그럼 이제 기린 생태 설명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린의 가장 큰 특징은 큰 키와 긴 목인데요. 자잘한 기린의 키는 오 미터가량 되며 체중은 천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갓 태어난 새끼의 키도 저와 비슷한 일 점 팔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기린의 목은 이 미터 정도 되는데 기린의 목이 길다 보니 참 많은 분들이 기린의 목뼈가 많을 거라 오해를 하시지만 사람과 같은 포유류의 특징인 일곱 개의 목뼈를 가지고 있습니다. 목뼈 하나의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기린의 목이 길어진 데에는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높이 있는 풀을 먹을 수 있는 목이 긴 기린이 먹이 경쟁에서 살아남아 계속 진화하였다는 학설이 가장 유력하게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또 긴 목 말고 또 기다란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 외관으로는 잘 보이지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어, 맞습니다. 혀, 혀 맞습니다. 다 기린은 다리와 혀가 굉장히 긴데요. 다리가 굉장히 길다 보니 물을 마실 때 앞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벌리고 고개를 숙여 마시는 다소 불편한 자세로 물을 마십니다. 또 기린의 혀는 오십 센티미터나 되는데요. 이 긴 혀를 길게 뻗어 먹이를 한 번에 말아서 먹습니다. 이 혀는 굉장히 유연해서 코끼리의 코와 같이 사람의 손 역할을 대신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려운 곳을 서로 핥기도 하고 청결하게 코를 닦기도 합니다. 또 이 혀가 이렇게 발달된 데에는 기린이 하루에 오십에서 육십 킬로그램 정도의 나뭇잎을 먹는데요. 한 번에 많은 양의 나뭇잎을 먹기 위해서 계속 발달되었다고 합니다. 기린의 혀는 안쪽을 살색을 띠고 있는데 바깥쪽은 짙은 어두운 색을 띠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보라색으로도 보이는데요. 이러한 독특한 특징을 띠는 이유는 기린의 먹이 먹는 방식과 서식 환경 때문입니다. 뜨거운 햇빛이 비추는 아프리카에서 많은 양의 먹이를 먹기 위해서 혀가 자꾸 밖으로 나온다면 화상을 입을 수 있겠죠? 자외선이 피부 깊숙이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멜라닌 색소가 혀 바깥쪽에 많이 분포하게 되면서 짙은 보라색을 띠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희 동물원에는 두 마리의 기린 친구들이 있는데요. 각각 사랑이와 환희라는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 어떻게 구별할까요? 이름에 힌트가 있어서 자세히 한번 봐보시면 아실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는 분 계신가요? 어, 맞습니다. 목에 하트가 있습니다. 사랑이 같은 경우는 왼쪽 목 부분에 하트 무늬가 있어서 사랑이라는 이름이 지어졌고요. 환희 같은 경우는 사랑이나 다른 기린 친구들에 비해서 뭔가 얼굴의 색이 환하다고 해서 환희라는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이 기린의 무늬는 얼핏 보면 다 비슷해 보이지만 사람의 지문처럼 가까이서 보면 자세히 보면은 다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생에서 기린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기린의 무늬를 보고 구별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기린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기린은 현재 멸종위기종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기린의 서식지는 무분별한 벌목으로 파괴되고 밀렵으로 인해서 아프리카에 살고 있는 개체수가 삼십 년 동안 사십 퍼센트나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자연보전연맹인 아이유씨엔에서는 기린을 관심 필요종에서 취약종으로 두 단계나 올렸는데요. 이 밖에도 서울대공원에는 많은 종들의 멸종위기 종들이 있습니다. 관람하시면서 어떤 종들이 멸종위기 종들에 있고 이 종들을 위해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람하시면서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